인생에서 너무 늦을 때는 없습니다. 바로 여기 그 애니메리 로버트슨 모지스라고 하는 그 여성분이 76세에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서 101세까지 그림을 그려갖고 전 세계로부터 사랑받는 그런 화가가 됐는데 76세 시작을 해갖고 101세까지 했으니까 본인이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그게 제일 빠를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삶 또는 재취업 뭐 이런 거에 우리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산업안전공학과에서 취직 가능한 기사를 쭉 나열했는데 우리 과에서는 산업안전기사, 건설안전기사는 졸업과 동시에 반드시 따도록 하고자 하고 있고요. 그 외 산업위생관리기사, 인간공학기사, 위험물 산업기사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취사 선택해서 관심이 있는 분이 선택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사도 굉장히 많이 딸 수 있는데 화공안전기술사, 기계안전기술사, 전기안전기술사, 건설안전기술사, 인간공학기술사, 산업위생기술사, 소방기술사도 딸 수 있어요. 대부분 경우 산업안전을 전공한 사람들이 소방기술사를 따는데 굉장히 유리합니다. 소방만 조금만 공부하면 소방기술사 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보다 한 단계 위라고 하는 산업안전지도사도 우리가 딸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1인 기업이 될 수 있고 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6개월 동안 강의를 전담해서 듣고 그래야지만이 지도사 자격증이 되니까 굉장히 좋은 자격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기시험은 안전관리론, 인간공학, 시스템 안전, 이건 사지선다형이에요. 산업안전기사에 이런 과목이 있고, 기계 위험 방지 기술, 전기 위험 방지 기술, 화학설비 위험 설비 기술, 건설안전 기술, 이러한 것들이 필기시험입니다. 산업안전 관련 기술사 출제 과목은 여기 나온 것처럼 이 각각의 기술사에 대해서 요거는 공통입니다. 산업안전관리론, 산업심리교육, 산업안전관계법규 이런 것들은 다 공통으로 되어 있고, 뭐 여기에 이제 플러스 기계안전은 기계공업에 대한 안전운영, 전기안전은 전기공업의 안전관리, 화공은 화학공업의 안전관리, 건설안전은 건설안전의 안전관리, 이렇게 이제 특성화되어 있으니까 공부하기가 굉장히 쉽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평가 방법을 언급한 건데, 평가 방법은 이러한 그 중간고사가 25%, 기말고사가 35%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한 이유는 모든 과목이 다 대부분 이게 차등해서 줬을 겁니다. 중간고사를 잘 못 본 사람이 기말고사를 잘 봄으로써 좋은 학점을 딸 수 있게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차등해서 줬고요. 그 다음에 우리 과의 커리큘럼이 2021년도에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상당히 그 효과적인 방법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요번 학기에 개설된 과목은 이제 2021년의 교과과정으로 진행을 이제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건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번 학기에 이제 개설되는 과목을 한번 말씀드리면, 요번 학기에는 우리 최재관 교수님이 안전심리를 강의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전에 대한 그 인간 행동에 있어서의 심리적인 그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우리 안전 그 분야에서는 이 심리학적인 그러한 인간 행동의 그 여러 가지 형태 이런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안전 심리인데 이 심리는 심리학적인 접근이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재미있게 들을 수 있는 강의입니다. 최재관 교수님이 하시고, 위험성 평가는 제가 이번 학기에 그 진행을 할 겁니다. 위험성 평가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여러 분야에서 위험성 평가를 하는데, 특히 산업안전 분야에서의 위험성 평가는 안전관리의 핵심이죠.
여기서부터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전반적인 기계, 화공, 전기, 건설, 그 다음에 화재, 가스, 그 다음에 기업 경영에 있어서의 위험성, 위험 관리, 이러한 전반적인 얘기를 제가 강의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은 이정훈 교수님이 하게 됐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산업안전관리론의 한 단계 위 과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것도 약간 중복되는 내용들이 다 포함되지만 이 경영 시스템이 결국은 자율안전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코사스 18001인가요? 이런 여러 가지 그 ISO도 있고 이러한 시스템에 대해서 우리 이정훈 교수님이 말씀하실 거예요. 기계안전관리로는 박정덕 교수님이 기계안전에 기계에 있어서 여러 가지 특성과 그거에 따른 안전 문제, 또 점검 또는 뭐 대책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있고, 화공안전관리로는 김영철 교수님께서 화학 분야에 있어서의 그 여러 형태의 재해와 그것의 대책에 관한 것을 말씀드릴 겁니다. 이 다섯 분의 교수님들이 여기 5가 돼야 되는데 다섯 분들의 교수님이 오늘 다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본인 소개하고 말씀을 해 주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을 학기에 추천할 수 있는 교양과 타과목이 있는데 이거는 홈페이지에 다 있는 내용이에요. 예를 든다면 노동관계법과 노동법, 이것도 우리가 산업안전 분야이기 때문에 관심이 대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컴퓨터 활용과 설득력 있는 프레젠테이션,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 이 기획력이 있어야 돼. 산업안전을 하려면 기획력이 있어야지. 기획력이 없는 사람은 능력을 인정받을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논리적 사고와 글짓기, 행복화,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행복해야지 뭐 즐거운 거 아닙니까? 불행하려고 우리 공부하는 거 아니야. 일단 행복해야 돼. 그러니까 행복함도 여러분들 반드시 꼭 이거 들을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부자가 돼야 되잖아요. 생활재테크, 인간행동의 심리적 요소. 또 소방방재과하고 소방행정학과에도 과설된 과목이 있으니까 그런 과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들으면 되겠습니다.